공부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을 때 계속 류민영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는데, 류민영 선생님을 선택하게 된 정확한 이유가 있으셨나요?
첫째, 구조화를 잘 시켜주시고, 둘째, 적중률이 좋다는 평이 많았고, 셋째, 꼼꼼한 논술 강의예요.
하이수! 안녕하세요. 에어클래스 나이수입니다. 학교에 입학하기 전에 아동에게 안전한 생활습관 및 사회생활 등 다방면으로 교육을 해주시는 유치원 선생님이 계시죠? 그 중에서 병설 유치원 선생님이 되기 위한 시험, 바로 유치원 임용고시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해요. 유치원 임용고시는 1차 그리고 2차로 나뉘는데요. 1차는 논술과 개론, 각론 등 약간 글로 쓰는 서술하는 방식의 시험으로 이루어지고요. 이것 외에 더 자세한 시험에 대한 공부법이 궁금하시다고요? 그 내용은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이제 2차 시험. 이 2차 시험은 지역별로 보는 과목이 조금씩 달라요. 기본적으로 교직 심층 면접, 그리고 실제 수업을 진행해 보는 수업 실연, 마지막으로는 교수 학습 과정안 작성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근로서술하는 1차와는 달리 말과 행동으로 보여줘야 하는 그런 시험이에요. 자, 제가 2차 시험 공부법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기 전에 조금 더 자세하고 정확한 필요한 정보를 여러분에게 드리고자 유능하신 분을 초청했습니다. 2019년 최종 합격하신 구선생님입니다. 와, 박수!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아, 네. 먼저 본인 소개 간략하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2019학년도 서울 유아 임용에 최종 합격한 교사입니다.
와, 아니 제가 그 후배 선생님들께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공유해달라고 요청드렸었어요. 근데 정말 흔쾌히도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다면 당연히 가능하죠.
아, 역시 말씀하시는 것도 정말 천사시네요. 아니 근데 진짜 제가 궁금한 거는 사실 유아임용 합격이 쉽지 않잖아요. 근데 2차 시험은 더 어렵다고 들었어요. 왜냐하면 앞에서 행동하고 말로 보여줘야 되니까. 근데 그 공부는 어떻게 하신 거예요?
네, 운도 좋았다고 생각해요. 서울 같은 경우는 2차가 수업시험, 면접, 교환 이렇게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정말 막막하더라고요. 그런데 1차 공부할 때도 류쌤의 강의를 들었기 때문에 2차도 믿고 류쌤 강의를 그냥 선택했어요. 계획안과 실현은 일종의 대본과 퍼포먼스 관계이기 때문에 함께 준비를 했고요. 면접은 따로 준비했어요. 먼저 수업 시험 같은 경우 교수님 강의를 들으면서 강의를 듣기 전에, 그리고 교수님 강의를 들으면서는 다른 사람의 수업 시연을 보고 또 그에 대한 교수님의 피드백, 이렇게 총 3번을 공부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저 혼자 처음에는 이렇게 오래 걸리고 어려웠는데 갈수록 시간이 빨라졌고 매일 연습하다 보니까 처음엔 4시간 걸린 거에서 나중엔 10분, 15분으로 줄어졌어요. 두 번째로 계획안은 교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자료 및 유의점을 정확하게 쓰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면접 같은 경우는 우리 합격해도 괜찮아를 통해서 그 주제별로 지식을 쌓고 현재 이슈화되고 있는 교육 문제는 따로 제가 정리를 했어요. 결국 그 시험 문제의 의도와 그리고 조건을 파악해서 빠른 시간 안에 시연하는 연습을 열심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정말 꼼꼼하게 준비하셨네요. 전반적인 틀 형성 중심으로 선생님만의 교육 방식을 설득시키는 그런 과정인 것 같아요. 스터디를 하시면서 말하고 그리고 표현하는 연습을 정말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그리고 말도 조리 있게 잘 해야 하지만 어투, 행동 모두 신중해야 하니까 스터디를 하면서 정말 많이 연습했어요.
2차 준비하시는 많은 분들이 2차 시험의 요점을 잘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포기하지 않고 내년 1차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텐데, 그럼 과연 1차 준비할 때 공부법도 따로 알 수 있을까요?
네. 가장 중요했던 점은 한 번에 외우려고 하지 않고 여러 번 보려고 마음을 먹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류쌤 강의가 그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복습하기에도 매우 좋아요. 저는 강의, 스터디, 독학으로 나누어서 계획을 했는데 독학하는 시간을 꼭 5시간 이상 하루에 하려고 노력했어요. 그리고 스터디로 강의 시간과 혼자 공부했던 시간에 암기했던 내용을 공유했고 이렇게 진행하다 보니 전체 범위를 지루하지 않게 10번 이상 보게 되고 저절로 암기가 되더라고요.
와, 끈기가 진짜 대단하시네요. 한두 번 집중해서 공부하는 것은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장기간 동안 꾸준히 열심히 하는 건 어렵잖아요. 그렇다면 분명 슬럼프가 한 번쯤 오셨을 것 같아요.
맞아요. 슬럼프는 무조건 오더라고요. 그때는 사실 잠자는 것과 수다 떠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 됐어요. 물론 수다 같은 경우에는 다른 사람보다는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과 서로 이야기하고 수다 떠는 게 서로 공감도 되고 가장 효과적이었죠.
그럼 이 모든 공부 방법을 스스로 생각하시고 진행하셨던 거예요?
네, 제가 생각한 것도 있지만 류민영 선생님께서 공부 자세와 방향 설정에 정말 큰 도움을 주셨어요.
네, 그 공부 자세와 방향 설정, 공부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을 때 계속 류민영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는데, 류민영 선생님을 선택하게 된 정확한 이유가 있으셨나요? 강의 선택 기준이 따로 있으셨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첫째, 구조화를 잘 시켜주시고, 둘째, 적중률이 좋다는 평이 많았고, 셋째, 꼼꼼한 논술 강의예요. 우선 기특한이라는 책으로 개념이 순차적으로 이해하게 만들어서 머릿속에 구조화하기가 편했어요. 그 책과 강의로 개념을 확실히 잡을 수도 있고 암기까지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아직 학계에서 공부하고 계신 교수님이었기 때문에 기본적인 것부터 예상 이론까지 오류 없이 정리해서 알려주셨어요. 특히 제가 봤던 19년도 시험에서는 진짜 A3-2 문제를 제외하고는 모두 교수님이 다뤄주신 이론이 나왔지 뭐예요. 마지막 논술은 적절한 단어와 논리를 잘 설명해 주셨어요. 그것도 아주 자세하고 꼼꼼하게. 그리고 질문을 드리면 항상 분석을 잘 해주셔서 이해가 쏙쏙 됐죠? 이 점이 가장 도움이 되었어요. 물론 다른 강사님들도 좋은 강의를 해주시지만 저와는 류쌤이 가장 잘 맞는다고 판단이 되었어요.
확실히 합격자의 말을 들으니까 자세하고 설득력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네, 제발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다 합격했으면 좋겠어요.
저도 영상 보신 분들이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네, 인터뷰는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어려운 부탁에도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오히려 좋은 자리 만들어주셔서 제가 더 감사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류민영 교수님 2차 강의는 유튜브에서 진행을 한다고 하니까 모두들 참고 바랄게요. 2022년 유치원 임용고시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이 영상이 정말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꿈을, 선생님의 배움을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하실까요? 바이수!
하이스!
<laughs> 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어요.
진짜. 아, 정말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네요. 많은 사람들한테. 아, 근데 제가 류쌤에 대해서 조금 찾아보니까 류쌤이 그 신이론의 강자다? 라는 그런 말이 조금 있던데요?
아, 어디서 찾아보셨어요?
<laughs> 그 누가 그 선생님들별로 이렇게 장단점을 조사한 그런 표가 있었어요.
아, 네. 네.
근데 그 표에서 신이론에 대해서 되게 많은 걸 알려주시는 분이라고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네, 특히 이렇게 시험이 어려워졌잖아요.
네네.
어려워졌다는 얘기는 사실 막 심화됐다기보단 처음 본 이론이 많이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저도 이제 저 때는 그래도 좀 아는 게 많이 나오긴 했는데 이런 경우에는 신이론을 조금 많이 찝어주신 분이 에서 합격생이 좀 나올 확률이 높잖아요, 사실.
네네. 아, 그쵸, 그쵸.
근데 저희 때는 아까 제가 말씀하셨듯이 한 문제 빼고 다 말씀해 주신 게 나온 거예요.
네.
기특한을 찾아보시면 아마 아실 거예요. 제가 정리해봤었거든요, 그때.
네.
얼마나 나왔나.
<laughs>
<laughs> 내가 과연 아는 걸 틀렸나 아니면 몰라서 틀렸나 했는데 진짜 이런 거에 있어서는 진짜 확실히 공부하고 계시는 분이어가지고 잘 알고 계신 것 같긴 해요.
네. 그럼 아는 거는 다 맞으면 당연히 좋은 거고, 거기서 만약에 틀린 게 무조건 있을 거니까 그거를 신이론으로 메꿔야 된다, 이런 말씀이신 거네요.
네, 근데 네. 네, 아는 게 한 80% 정도 나올 거예요.
네.
이게 해마다 다르긴 한데 그거 솔직히 다 맞고 싶을 때 다 못 맞거든요.
네네. 네.
그리고 이제 좀 잘 모르겠는 것 중에서도 류쌤 언급해 주신 거 있으면 사실 학생 같은 경우에는 다 공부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걸 공부하면은 거기서 한 반 정도 맞으면 거의 붙는다고 볼 수 있죠.
네. 음. 음.
아, 진짜 이게 정말 꿀팁이네요. 네. <laughs> 네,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아유, 네.
네, 다음번에 좋은 기회 되면 또 뵙도록 할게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